안녕, 율자매티비의 정다은이에요. 문 닫아! 오늘은 한번 고스트워에서 신규 귀신 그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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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동상귀를 얻었거든요.
이렇게 반만 해도 펴진다.
그래서 그 동상귀에 한번 걔를 한번 사용해보고 이렇게 막 얘네들이랑 막 싸워보고 한번 이럴게요.
이렇게 반만 해도 뒤에
그러면 바로 동상귀 한번 보러 갈까요? 자, 동상귀를
굽는 거 있잖아.
제가 얻어봤어서 이렇게 동상귀가 있고 이렇게 약간 약간 이게 핏줄 같지만 핏줄이 아닌 그냥 찢어진 것 같고, 자, 이제 얘가 레벨 텐을 이겨서 좀 세요.
왜 앉는 거. 그걸로 이렇게 신발 신고 다니고. 음. 그거를 갖 여기도 갖다 놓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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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동상귀 전투 영상 이렇게 했고, 한번 사용해봐서 한번 제가 한번 동상귀를
중국집 음식점도 엄청 있어도
이들, 이드라랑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걸 일단 하고 조합을 짜야겠다.
여기도 많이 개발됐어요.
개발됐다고?
네, 여기 이런 데도 새로운 건물도
이건 예언기 덱 조합이었어요.
아,
그리고 저기 내려가는 길, 우설로 가는 길에도 엄청 많이 생겼어요.
준빈이가 그때 예언기 덱으로 하고 싶어서 자, 일단 조합을 한번 말, 만들어
그래?
아파트도 들어왔고,
볼게요.
그래?
곶자왈 아이파크도 들어왔고,
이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때
네,
하고,
아파트도 가.
들어오고,
하고 이제 동상이를 놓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학교만 한두 개 더 들어오면은
동상귀를 각귀랑 바꿀, 객귀랑 바꿀게요.
인원이 많잖아, 그지?
자,
그러면 훨씬 낫지.
자, 바로 한번 고스트워에서 해볼 겁니다. 어, 좀.
이것도 새로 지은 건물이야, 이거.
응.
거기는 이제 임대가 안 돼.
자,
임대가 안 돼. 비싸게 받을.
전에 우리 왔다 갔다 할 때 여기 진는 거 봤잖아.
그렇지, 여기 이렇게 저기 붕어빵집 있잖아.
자, 먼저 요르문간대를 놓고 발리오를 한번 놔볼게요.
아직도 있나?
발리오.
붕어차에
자, 고가 되자마자
아니, 아니.
많이 먹었는데 두 가지 많이 먹으면 안 돼.
뭐야, 한 방에 죽었어? 라고 말한
그 옛날 그거 좀 맛있더라고. 그 어제 산 거 그거는 못 먹겠어.
공격 일도 안 맞았네.
버려버렸다.
네, 못 먹겠어요.
그거는 영 아니더라. 그걸 그래 팔면 안 되지. 그건 따로 주면 몰라도.
관역이다. 하하하. 이제 한번 동상귀를 넣어볼게요.
그러니까 내 음식 먹은 사람들 서비스를 하나 주면 몰라도 그거는 팔 게 아니더만.
우리나라는 서비스 주면 안 돼. 아니, 뭐, 그걸로 막 그 가려고
동상귀를 턱 놔두면 이렇게
또 달라 그래.
하시니까 하나만 하나 더 주라 그래도 막 하나만 더 줘요, 하나만 더 줘요.
되고, 소환의 이식으로 소환해서 빠르게 되고, 케르베로스를
원래 그래.
열 명, 열 개만 더 줘요.
놔두고
가면서 먹게 너무 맛있어서 그래.
죽일 때까지 기다리고
시간 그, 끝까지 사먹는
오면 지옥의 불로 죽일게요. 제발 제발 일로와 일로와 바보. 아, 뭐야, 벌써 벌써 다 됐네요.
그래서 선인이 베풀려면 베풀려다 오히려 또 그게
지옥의 불로 또다시 한번 사용해볼까요? 응, 응.
죽었나요? 죽으면 지옥의 불로 죽어, 죽어야지. 어, 죽었네? 지옥의 불로 탕 하고 또다시 오면 또다시 지옥의 불로 죽여드릴게요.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새끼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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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알, 알 봤거든, 작년에.
어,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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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탁! 아이, 뭐야, 씨.
됐어요.
에너지가 부족해. 탁!
작년에
하하하하.
이 년 전에도 우리
이렇게 죽이고요. 오면 또다시 나리. 하나 더 준비한 게 있지. 아, 뭐야. 그동안 안 쌌어?
맞지, 꽃다발.
이제 관역이 좀 필요한데? 하하. 비용을 낮춰주고,
우리 그때 꽃다발 요건 채 왔잖아.
지옥에 불러 죽이고.
여기는 사거리고.
어, 사서 돈이 너무 비싸더라고.
네. 그때 십 얼마 한 거 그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거는 내가
그거 말고 또
자, 이제 동상기, 신기신 동상기를 한번 주억 신일 레벨 음, 지옥의 불 이번에도
영화 오십칠 층짜리 영화마을 거기래.
칠억?
역시 강하니까.
분양가가 육, 칠억인가 보네.
자, 이렇게 다 이렇게 지옥의 불로 죽이고, 이제 이드라로,
평수는 똑같지 않아요? 구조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자, 이제 마고할만으로 놓고, 이제 삼 웨이브는 버텼네.
하나 조심해라.
자, 이렇게 놓고 이제 가까이 오면 지옥의 불로 죽일게요. 자, 이렇게 관, 역시 관. 지옥의 불로 죽여주고,
해지고 나서 보이는 거는 모르겠어.
하하하, 너는 못한다, 바보야.
주유소하고.
자, 이제 또다시 오면 지옥의 불로 죽여드릴게요.
그 또 여기 많이 환해졌다.
일로와, 일로와. 하하, 요르문간도야, 넌 편안하지?
자녀들이 있어요.
아니, 여기 다
자기들이 여기서
이제 키르베로스로
가로등 다, 다, 다 가로등을 단 것 같아요.
들어오겠지.
소환의 비용, 인식으로 비용을 낮춰주고,
네, 예전에 이렇게 하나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지옥의 불,
환해졌네, 많이.
방어 타입의 높은 이안으로 한번 쌓아볼게요.
새로 단 것 같은데요? 네.
일이 좀 도로는 밝다, 이게. 어두워.
어, 그러네, 그러네.
자, 이렇게 놔두고요.
여기에 마지막에 거겠지?
그런 것 같아요.
오면 응급치료 해주고,
깜깜해지니까 도로 막 튀어나오고.
나리스로 죽이고,
동물 같은 게 튀어나와도 놀랜다고.
자동차 그 불빛 보고 튀어나온대요.
튀어나오고 놀래가지고.
근데 그게 또 자동차를 받으면 그렇게 자동차 많이 망가진대요.
자, 이렇게 하고,
세게 튀 나오네. 네,
어떤 엄마는 박았는데,
자, 이렇게 하고, 음,
로,
무섭겠다, 야.
이렇게,
아니, 로드킬 됐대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근데 차는 이상이 없었대요.
이렇게 놔두고,
근데 집에, 집에 와서 보니까 앞에 벤츠 꼭다리, 그 벤츠
놀라지?
자, 요르문간도 놓고,
그 마크가 없어졌대요.
어.
그러니까 노루 몸에 꽂히고.
지옥의 물
진짜
가까이 오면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무슨 방법이.
여기, 여기 가면 좋네.
여기 그냥 갑자기 여기는 잠깐
깜깜하네.
다 이렇게 냅두고, 저 큰 얘도 죽이고,
한국인인가 봐.
이 정도
전에 너희 집 있는 그쪽에서도 한번 봤다.
요새는
집 앞에 아파트.
자,
어, 그래.
자, 이렇게
어.
봤잖아, 우리 걸어갈 적에
놓고,
어, 그러니까네.
아, 그때 보셨잖아요.
갈리오 놓고, 지옥의 불이
한번 봤다.
걸어와가지고
또 휘달린다.
두 마리 나왔잖아.
어, 산보 간다고 할 때 앞에 딱 뛰어가잖아.
나릿으로 죽이고,
맞아.
내가 그래서 애들 그거 봤더만 큰일 났어. 그 힘이 엄청나게 좋아,
마구할망으로
그,
노루가.
다 놔두고,
아, 골프장에서도 나오더라고.
응, 골프장에도 있어.
공 차, 공 찾으러 저기 그때 막 거기 좀 건드렸더니, 어, 엄마 노를 애 두 마리 이렇게 다 지나가더라.
지옥의 불 이렇게
그런 데는, 개 키우는 데는 노루가 댕기는 거야.
어,
그 그냥 어디 가면 보는데 그런 곳에 개를 키워.
다 이렇게 소환의 인식으로.
그래요.
뭐야, 비용일이야 이들아.
어, 노루 때문에.
뱀도 많이 나온다고.
개는 라프 너무 여름 되면 가을이고 라프에 가지 마라.
작년.
라프에 돌 재밌는 돌은 다 까맣지.
응.
개 미끼망정 한다고 돌 위에 앉아있어, 다리를 걸고. 그건 뭣도 모르고 가면 그냥 뱀 물리는 거야. 그래서 사고 나는 거야.
뱀, 조심하라.
자, 이렇게 피니시했죠. win했고
그리고 여기 여름, 가을철
저 예전에
코인 백 얻었죠?
되면은 뚜벅이 조심해야 되고.
이제 이 동상귀 얘는 이런 능력이, 아 맞다, 개그를 안 보여줬죠?
호텔 가면 그 뚜벅 뚜벅이에 물리면 그러면은 죽어.
개그는 오 이런 거 같네요.
아주 그, 놀라 사람이.
그래서 동상귀를 한번 얻어봐서 능력도 받고 이랬는데 그랬어요.
그게 라프에 뚜벅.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깜깜해서 안 보이나? 안녕.
뱀, 가을철에.